나 못 가리면 바로 종료한다, 라이브. 가려지네? 왜 놀래? 아이, 선생님들. 플로버 선생님들, 왜 놀라세요? 아유, 어이가 없네. 아, 댓글 진짜. <laughs> 댓글을 내가 다 읽고 싶거든? 지금 검열을 하면서 읽고 있는 거야. 오늘 게스트가 정말 많네요. 송하영. 왔네. 아! <laughs>
왜?
아, 웃겨 죽겠네, 진짜.
내가 생일 축하해.
뭐야? 나 진짜 감동이야, 언니. 나 딱 목말랐었어.
진짜?
목마른 타이밍에 미역국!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박지원. 아, 뜨거! 아! 뭐야, 소리 안 나. 감사합니다.
간다.
감사합니다. 선생님, 숟가락은요?
아, 마셔야 돼.
이 뜨거운 걸.
어.
지금 용암인데, 거의? 드링킹 해요?
약간 일본 감성으로 마셔줘.
아, 오케이.
미소 된장국처럼.
아, 아리가또 고자이마스.
<laughs> 야, 수저 있다.
미쳤다, 진짜. 완전 도라에몽 주머니네.
플로버 안녕.
뭐 하고 있었어요?
나 운동하고 왔어.
역시 언니. 아, 뜨거. 그냥 앉으래. 미역국 요정. 진짜 언니 내가
어. 왜?
아니 기대를 안 하고 있었어.
어.
이번 언니가 매년 챙겨줬잖아.
어.
근데 아, 올해는 못 해주겠다 싶었어.
어.
그래서 오늘은 그냥 끝나고 시켜 먹어야지 미역국을 이러고 있었는데 얼마나 고마워.
어.
언니 미역국 요정으로 저장해놔야겠다 이제.
미요?
미역. 앉아요.
아, 나 오늘 자신 없어. 뒤에 있으니까.
그래. 근데 뒤에 있으면은 더 어둡게 나온다? 이거 조명 때문에.
괜찮아.
그래?
너 오늘 조명 다 먹어.
아싸. 결혼해라 진짜 둘이 점점점. 괜찮아요, 플로버. <laughs>
네? 나도 싫어. 나랑 같이 살아본 결과 결혼은 좀 아닌 것 같아.
언니 나도야. 미안해. 언니 내가 할 소리야 진짜. 저기요. 제가 할 소리거든요. 정말.
에, 난 너 좋은데?
왜 밀당해?
<laughs>
아, 나 진짜. 미역국 원샷 해줘, 진짜 제발 내 소원이야. 아니, 여러분, 용암이라니까, 용암.
안 돼.
아, 장난하세요, 지금?
근데 지원이 메보라서 목 상하면 안 돼.
<laughs> 그래, 지원이 뭐, 이렇게 아야 하면 어떡해.
맨날 이비인후과 가서 성대검사 한단 말이야. <laughs>
<laughs> 맞아, 맞아. 생각이 났어?
여기까지 왔다가,
아, 미치겠다, 진짜.
아이고, 미역국 챙겨줘야 될 것 같은데 하고 <laughs> 다시 편의점으로 빨리 뛰어갔다가 다시 왔지.
아씨.
근데 우리 엄마가
응.
우리 부엌에 미역국 엄청 많은 거 알아?
몰랐어.
그거 너 먹으라고 준 거다?
미역이?
너 생일 챙겨주라고? <laughs>
<laughs>
아, 울지 마. 내가 나이.
진짜로?
응.
몰랐어.
우리 엄마가 너 생일날에 내가 맨날 미역국 챙겨주는 거 알아. 그래가지고 엄마가 이번에는 지원이 생일날 이걸로 챙겨주라고 그랬는데 편의점에 이런 것밖에 없어가지고.
어, 몰랐네. 어우, 요란해.
<laughs> 누가 그렇게 보냐.
아, 웃겨. 아, 너무 웃겨. 박력 넘치네, 언니.
아!
결혼고래. 결혼고. 아.
이쁘게 좀 먹어라.
왜 이상했어, 방금? 근데 나 음식 먹을 때 되게 이쁘게 못 먹어. 어, 그러네? 이상하게 먹는다. <laughs> 왜? 뿜을 뻔했어, 진짜. 와.
아, 왜 이래.
진짜 토할 뻔했어. 와, 다 뿜을 뻔했어. 나 이상하게 먹어?
한번 이쁘게 먹어봐. 야, 이쁘게 먹는 거는 초로록 먹는 게 아니라 맛있게 그냥 한 입에 먹는 거야.
<laughs>
뭐뭐 했다.
아니, 어색해. 어색해서. 진짜 밤하늘의 별빛 같아요. 댓글에.
밤하늘의 별을 따다.
<laughs>
야, 너 어제 반짝반짝 작은 별이었잖아. <laughs> 이거 말해도 돼? 해도 돼? 딱 조금만 걸러서 할게.
알았어. 많이 걸러줘.
알았어.
<laughs>
지원이가 자기 전에 <laughs> 항상 바디 오일을 바른단 말이에요. <laughs> 좀 많이 발라요. 건조해가지고.
아, 웃겨 죽겠네.
근데 지원이 몸이 엄청 반짝반짝 빛나가지고 반짝반짝 작은 또 뭐, 작은 별이냐고. <laughs> 생일이어가지고.
와, 진짜. 아,
발바닥에도 바른. 아, 맞아. 말해줬지?
짜증.
근데 어제 조금 되게 반짝반짝 빛났어.
어제 좀 많이 발랐어. 왜 이렇게 많이 발랐지? 욕심이 과했나?
아니, 너 나랑 수다 떨잖아?
기름칠하는 메건이래. 어, 맞아.
<laughs> 그러면 수다 떨면서 계속 막. 그래가지고 있잖아.
맞아.
그래가지고 있잖아.
잘 그러고 있잖아. 근데,
그래가지고 있잖아.
아, 웃겨. 아, 너무 힘들어요, 이제. 기빨려.